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하루를 시작하며 주의 이름을 높여드리십시다. 어, 어제 우리 정현홍 집사님 이제 오랜만에 또 다시 뵙고 왔는데요. 어, 너무 많이 좋아졌습니다. 참 지난번에는 거동도 되지 못하고 말도 대화하기가 참 힘들었는데 어제 너무 밝은 모습으로 또, 어, 또 면회가 아직까지도 좀 제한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 하지만 에, 사람이 그리운 것 같고요. 또 함께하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기도도 하고 함께 대화도 왔는데요. 정말 감사한 것은 매일 이 새벽마다 제가 올리는 그 영상을, 말씀을 꼭 들으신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말씀을 기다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들을 때 우리 몸도 마음도 영혼도 깨끗하게 변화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듣는 성도들에게 좋은 일이 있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또 우리 기성이가 우리 곁을 떠난 지가 벌써 구 년째입니다. 엊그제 같은데 세월은 이미 벌써 이렇게 십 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면, 돌아가시면 산에 묻는다고 하죠. 하지만 자식이 먼저 그렇게 죽으면 가슴에 묻는다고 하잖아요. 어, 참 언제까지고 가슴에 묻은 자식은 부모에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기성이가 사랑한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을 위하여서 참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그리고 아이들을 가슴으로 품어내는 우리 강석환 집사님, 문동희 집사님 주의 이름으로 위로하며 또 마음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데살로니가에 향한 바로 바울의 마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한 바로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 이와 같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늘의 크신 위로가 귀 가정에 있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오늘 또 평온의 숲에서 함께 이제 추모 예배를 드릴 텐데요. 위에서 여러분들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일에서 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바울은 데살로니가의 복음을 뿌렸고 후에 그 참 예쁘게 성장했다라는 것, 참 예쁘게 성장했다라는 그 소식을 성도들에게, 그 성도들이 그렇게 변했다는 것을 듣게 되면서 참으로 너무 기쁘고 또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이 지금 데살로니가 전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악한 것은 여러분 어때요? 악한 것은 잘 아무리 포장한다 할지라도 속인다 할지라도 언제든 백일하에 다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왜곡되고 무시당한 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왜곡되고 무시당한 선에 대해서도 그 진실이 언젠가는 예, 다 만천하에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무소부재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숨기고 거짓을 또한 아릴 수가 있겠습니까? 사람들 앞에서도 백일하에 다 드러나게 되는 것인데 여러분 어찌 전능하신 하나님을 속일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는 그러기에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정직한 믿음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사실 여러분, 사도 바울, 바울은 당시 내부 고발자와 같았습니다. 그리고 유대교의 잘못된 것, 유대교의 잘못된 것을 세상에 알리는 데에 앞장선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유대교는 잘못된 교리를 가지고 자신들도 지옥 갈 인생이면서 자신들도 영혼을 구원하지 못하면서 진리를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을 탄압하는 데 앞장선 것이 유대인들이었어요. 예, 만일 베드로나 요한, 야고보 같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면 당연하게 보일 수 있겠지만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을 전한다 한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이니까 당연하게 보일 수 있겠지만은 그리스도인들을 처음에는 탄압했어요. 바울이. 바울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들이는 일에 앞장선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예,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믿는 자들을 잡아들이기 위해서 그렇게 예, 다메섹으로 향하고 있는데 그 다메섹으로 향하는 그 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그리고는 그 이후로부터는 사도 바울은 완전히 변화된 인생으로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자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 그들을 더욱더 찾아다니면서 또 예수 모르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데 가장 열심히였던 그런 사람이 됐단 말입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에게 얼마나 눈에 가시였겠습니까? 예, 유대인들에게 얼마나 눈에 가시, 가시였겠어요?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좋겠지만은 좋겠는데 저렇게 나서서 예수를 전하고 있으니 얼마나 예, 유대인들에게는 불편했겠습니까? 바울은 당시 다들 부러워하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예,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 가말리엘 문하생, 또한 율법적으로는 가말리엘 문하생이란다면 당대 최고의 학벌을 예, 자랑하는 그런 사람이었단 말입니다. 바울은. 당대 최고의 학문. 지금으로 말한다면 우리나라 하면 서울대라 할까요? 예. 서울대에서 수석으로 학, 이, 졸업하는 그런 사람, 바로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단 말입니다. 바리새파이며 공회에서 인정받는, 공회에서 인정받는 유망한 유대교 청년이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죽을 당시에는요, 집행관이어서 집행관. 스데반 집사가 돌 맞아 죽을 때에 그것을 집행하던 그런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들이는데 앞장선 사람이 바울이었단 말입니다. 물론 그때는 바울이 아니라 사울이었습니다. 사울. 사울이라는 뜻은 큰 자, 위대한 자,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그가 예수를 경험한 이후로 자, 이렇게 서신서를 기록하는 이후에 이때에는 나 사도된 바울이다. 절대 사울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바울이라 그래요. 그럼 바울이란 뜻이 뭐냐? 작은 자, 낮은 자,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믿기 전에는 자신을 교만한 자리에 놓는데 당연하게 생각했던 그런 사람이란다면 예수를 만난 이후로는 겸손한 자가 되었다는 말이에요. 예, 그리고 더욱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주님만 높여드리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이지요. 바울은 그렇게 부와 명예, 권력까지 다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라는 사람은 사울이었을 때요. 그런데 그는 예수님을 믿게 되면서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고백하기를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예수 그리스도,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자기가 가졌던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겼다라는 거예요. 배설물이 뭡니까? 버리는 쓰레기잖아요. 대소변같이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버린 것을 다시 주워 담는 사람이 있습니까? 버린 것을 다시 주워 담는 사람은 없잖아요. 바울이 그랬단 말입니다. 자기가 가졌던 모든 것들, 지위, 명예, 권세, 모든 것들을 다 예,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고상한 지식을 얻었기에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내어버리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도 보면 오늘 본문 일 절에도 보면 바울은 애써 고생의 길로 들어섰어요. 애써 고생의 길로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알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네, 내가 데살로니가 지역에 가서 교회를 세우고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했던 것이 절대로 헛된 일이 아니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 사람들에게는요, 복음을 받았으니 그것이 유익한 일이었다는 것이지요. 그러나 바울에게는 어떻습니까? 바울은 바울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어때요? 내쫓김을 당하고 그리고 예, 그 몸을 해하려고 하고 있으니 도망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다가 결국은 베레아로 도망갔다가 아데네로 쫓겨가고 다시 고린도 지역까지 가서 거기에서 비로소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계속 내쫓김을 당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런 상황이에요. 또한 자기 가졌던 모든 부와 명예, 권세를 전부 다 배설물, 배설물처럼 버려지는 그런 것이니 인간적으로 본다 한다면 바울에게는 손해지요. 하지만 바울은 기꺼이 받아들이고 기뻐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 절에 보십시오. 빌립보에서 역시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과 능욕을 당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 고난을 피하고자 바울은 어때요? 피하려고 간사함이나 부정이나 속임수 같은 걸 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내 한 목숨 건사하려고 속임수 같은 걸 쓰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랬다면 예수를 전할 이유도 없었겠지요. 사 절, 오늘 보면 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사람의 마음이 아니라 먼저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기 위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바울은 자신은 하나님께 옳은 일을 위해서 그렇게 위탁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택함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런 이것을 숙명으로 받아들이고, 숙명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사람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시는 그 마음, 예, 그 역사에 그렇게 동참하고 있다는 것, 쓰임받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참으로 만족함과 기쁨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사람을, 물론 데살로니가, 이 데살로니가 이 지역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게 했으니 참으로 유익한 일을 했지요. 하지만 먼저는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예요. 먼저는 무엇인가? 바로 이 구원의 역사를 통해 결국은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기 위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을 한순간도 잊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며 찬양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에 대해서 응답받기 위한, 예, 그러한 이유에서의 모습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받으려는 것, 그보다도 먼저가 있는데 우선순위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함이라 라는 것이에요. 예배의 첫째 목적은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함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도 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간구하는 것에 응답도 주신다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그래서 갈라디아서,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도 동일하게 고백하고 있는데요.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기쁘게 하랴, 좋게 하랴, 내가 이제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기쁨을 위한 것이었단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함이다. 나 하나님을 좋게, 좋게 하기 위해서 나는 이렇게 사도의 길을 걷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존경을 받던 자리에서 처음에는 바울은 많은 사람들의 부러움을 받는 그런 대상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유대인들에게 배신, 바로 배신자로 낙인이 찍히고 손가락질을 받는, 또한 핍박당하는 그런 자의 자리에 이제 내몰림을 받았는데요. 이제는 죽음을 피해 도망자 신세가 되었단 말입니다. 바울은요. 진리편에 그러나 섰겠, 섰지만, 섰, 섰으니, 바울은 그러나 진리편에 섰으니 하나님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었다라고 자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옳은 일을 위해 거짓의 탈을 버리, 벗어버리고, 예, 이렇게 진리의 길을 택했는데 어찌 다른 사람들에게 아첨하는 말과 그리고 탐심의 탈을 쓸 수 있겠는가? 그래서 오 절에 보면 이 정직한 마음으로 하나님이 바로 또한 증인이 되어 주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증인은 하나님이 증인 되어 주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보다 더 정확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 바울은 명실공히 그리스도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사실 이게 사도시대, 사도라 한다면 예수님께 직접 부름받은 사람들, 이 사람들만을 사도라고 합니다. 그 외의 사람들은요, 제자라고 그랬어요. 제자. 그래서 우리도 엄격히 말하면 사도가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합니다. 교회는 제자 공동체라 그러는 거예요. 예, 사도는 오직 예수님께 직접 부름을 받은 사람 열두 명. 그런데 바울은 예수님께서 살아생전에 부름받은 사람은 아니에요. 바울이 예수님께 부름받은 시점은 언제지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다메섹 도상에서, 예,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울에게 사울아 사울아 네가 나를 왜 핍박하느냐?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예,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예수님께, 부활하신 예수님께 부름받는 그런 모습이 나와요. 그러니까 바울은 사울이었을 때, 그러니까 예수님께 부름받을 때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부활하셔서, 예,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 예수님께서 바울을 불러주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도라 한다면 예수님 열두 제자 플러스 예, 바로 바울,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론 가룟 유다는 예수를 팔아먹었죠. 그리고 자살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맛디아를 뽑은 거예요. 맛디아. 예. 그렇지 않았다면 그 제자들로 다 있어도 됐겠지만 제자와 사도의 권위는 다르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 칠에서 팔 절, 칠에서 팔 절에 보면 그 권위를 그러나 내세우지 않고 있습니다. 나는 사도된 자로서의 권위를 그러나 내세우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오직 복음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아까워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전도 대상자들, 특히 바로 데살로니가 사람들을 사랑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고백하는데 그 사랑하기 위해서 목숨까지도 아까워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데살로니가 사람들도 기억하고 있는 바인데요. 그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바울은요, 그들에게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어때요? 밤낮으로 일하며 복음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저처럼 참 어찌 보면은 이 기성교회들 보면 성도들께서 다 채워주신 것으로서 이 목사는 먹고 마시며 오직 복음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하지만 개척교회, 작은 교회, 미자립교회, 참 그런 목사님들 보면은 참 제가 너무 한없이 부끄러워집니다. 지금도 개척교회나 미자립교회들이 많아요. 성도들이 없는 교회, 이제 막 교회를 세웠으니 뭐가 제대로 갖춰지겠습니까? 바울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데살로니가 지역에 교회를 세우고 바로 유대인들에게 쫓김을 받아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쫓김을 받아 고린도 지역까지 지금 왔거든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지역에 성도들이 부흥하는 것을 보지를 못했어요. 그러니 바울이 담임 목사로서 이렇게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었지만은 어떻게 섬김을 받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사례비가 제대로 있었겠습니까? 아무것도 받지를 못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밤낮으로 일하며 복음을 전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자비량 선교를 한 거예요. 지금도 개척교회 목사님들은 택시 운전도 하고요. 이 노가다에서 일을 하기도 합니다. 참 어렵게 그, 왜 그러냐면 처자식이 있으니까 이렇게 일도 하면서 그리고 복음도 전하고 이런 목사님들이 지금도 있어요. 예. 바울이 바로 그랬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폐를 주지 않으려고 작은 교회에 무엇을 받을 수가 있겠는가라는 거죠. 나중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그 부부가 있었거든요. 그 부부가 사도 바울의 그 참 열심히 있는 그 목회, 하지만 목회를 하면서도 장막 짓는 일을 했거든요. 지금 본다면 건축업자, 건축업자.
예, 이 장막 짓는 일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와도 똑같은 일이었기 때문에 이 부부가 바울을 집으로 모셔요. 자기네 집으로. 그래서 복음에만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예, 그것이 모티브가 되어서 지금 모든 목사님들은 어떻습니까? 사택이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자신의 집으로 목사를, 목회자를 불러 모셔서 모시거든요. 그것이 유래가 되어서 지금은 교회 모든 목사님들이, 물론 미자립교회는 제외입니다. 예, 능, 상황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을 이렇게 모셔서, 예, 사택으로 모시놓고 하나님의 사명만, 이 사역만, 이 복음만을 위해서 이렇게 감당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바울은 그가 가진 모든 것들을 그러나 복음을 위해서 내어놓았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은 속일지언정 어때요? 하나님은 결코 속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깨끗하고 선한 양심으로, 깨끗하고 선한 양심으로 오직 복음을 위해 일해야 될 것입니다. 요즘 목회자들도 너무 물질에만 눈이 어두운 안타까운 분들 참 많아요. 은퇴할 때 교회가 힘들어질수록 힘들어할 거 다 알면서도 요구하는 것들 참 안타까운 모습들 많은데요. 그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 목회자들의 분깃은 하늘에 있다라고 얘기했거든요. 하나님이라는데 무슨 더 욕심을 낼 수 있겠습니까? 항상 겸손함으로, 그리고 또한 성도들도 함께 목회자와 합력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음의 역사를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하십시다. 세상 것 탐하지 말고 욕심내지 말며 항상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믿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는다면, 예, 때가 이르매 거두게 될 것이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통해서 선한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믿음 가지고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지켜주시옵길 원합니다. 선한 역사 위에 우리가 있기를 원하나이다. 주님, 주님, 세상의 악한 것들에 휘둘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길을 걸을 때 우리 의당 있어야 될 것들로 주님 허락하시고 채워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먼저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나아가는 믿음의 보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